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지 백육십사 평 위에 있는 이십육 평의 집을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검정색 이 조립식 주택인데요. 앞에는 통창으로 되어 있고 어닝을 만들다가 아직 제작하지 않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약간 단을 올려서 주변에 있는 땅보다는 마당이 살짝 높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 마당 앞에 있는 이 삼각형 모양의 토지도 본 경매 물건에 한꺼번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양갈래로 나누어지는 이 도로 사이에 있는 땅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마당은 마당대로 사용하시고 마당 앞에 텃밭과 그리고 본인만의 주차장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그런 토지라고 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요. 앞에 있는 왕복 이 차선 도로와 완벽하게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주변의 모습은 높은 건물이 전혀 없고요. 보이시는 저쪽, 네, 이쪽이 바로 바다입니다. 그래서 바닷가 마을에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디를 봐도 그렇게 높은 건물은 보이지 않죠? 전부 다 밭과 논으로 이루어진 그런 동네입니다. 집의 모습을 가까이에서 보면 이렇게 조립형으로 이루어진 집이고요. 현관은 작은 길로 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안에 내부 사진을 보시면 사람이 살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사진을 잘 찍게 해줬다라는 것은 충분히 나갈 의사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명도가 협상이 쉬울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당 공사가 다 끝난 것은 아닌데요. 어닝과 그리고 본인만의 수영장이라든지 잔디라든지 이런 공사를 하면 훨씬 더 멋진 마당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람이 주거하고 있는 것으로 안에는 전부 다 공사가 끝났다라는 걸 볼 수 있죠. 내부의 구조는 방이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두 개가 보이네요. 거실용 화장실 하나와 그리고 방에 딸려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방이 있고요. 붉은색 요 부분인데요. 이 붉은색 부분에 오른쪽에 보시면 이 파랑색 면적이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바다입니다. 집에서 멀리서나마 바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일 타경 육팔육칠 물건번호 이 번이고요. 광주지방법원 순천 팔 개에서 진행이 됩니다. 일련번호 일이라고 되어 있는 요 오른쪽 작은 빨간색 세모 모양이 본 물건 이 번이고요. 왼쪽에 큰 밭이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물건번호 일에는 비닐하우스와 그냥 땅만 있고요. 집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물건번호 이 번이 조금 더 인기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 월요일 오전 열 시이고요. 소재지 주소는 전남 고흥군 두원면 성두리 사십구의 한 개 목록입니다. 건물과 토지 이렇게 두 개 목록이고요. 건물의 면적은 이십육 점 오육 평이고 대지는 백육십사 점 팔육 평입니다. 일 차 팔월 일일 최저 매각 가격은 일억 원 정도였으나 유찰되었고 이 차는 구월 십구일 최저 매각 가격은 칠천백이십오만 사천 원에 진행이 됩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고요. 총 일 층에 건물이 놓여져 있습니다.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발급받을 필요도 없고 본인의 진짜 거주하고 있는 집과의 거리나 이런 것들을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경매로 인해서 모든 권리는 소멸되는 권리이고요. 이 집의 감정가보다 청구 금액이 크기 때문에 경매가 취하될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아마 이 안에 살고 있는 소유자분께서는 이번 경매로 인해서 이 집으로 모든 빚을 청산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 바다의 모습입니다. 집에서 나와서 얼마 안 있어도 되는 그런 바다이기 때문에 이 집을 낙찰받으신다면 이곳에서 낚시를 하면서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온전히 거주하시거나 혹은 제이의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는 분들께도 추천을 드리는 경매 물건입니다. 아무리 별장이라고 해도 너무 멀면 가기가 힘드니까 함양이나 진주, 고창, 함평, 해남 요 안쪽에 있는 지역에서 접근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고흥 아이씨를 빠져나와서 그래도 아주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은 접근성을 쉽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입찰 가격을 얼마로 하느냐인데요. 보면 아시겠지만 주변이 거의 다 답입니다. 그리고 전이고요. 그래서 농지이기 때문에 주택이 많이 없는데요. 왼쪽으로 보시면 그래도 주택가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획관리입니다. 해당 경매 물건의 지역은 농업진흥구역, 자연환경보전지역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주택의 가격들보다는 훨씬 싸게 낙찰을 받으셔야 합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니 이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삼십칠 평에 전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 전 위에 집이 조금 놓여져 있는 그런 형태인데요. 뒤에 있는 대지는 삼천구백만 원에 팔십일 평이 거래되었습니다. 마치 하나의 필지처럼 보이지만 두 개의 필지로 된 앞쪽은 전, 뒤에는 대지인 그런 경우입니다. 평당 사십팔만 원이었네요. 이거보다는 훨씬 싸게 낙찰을 받으셔야 돼요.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고 주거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훨씬 가치가 높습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평수로 계산을 해보면 대략 칠천팔백구십만 원 정도인데요. 지금 그러면 이 차 가격과 비슷하잖아요. 그렇다면 이 차에 들어가는 것은 시세보다 조금 더 높게 사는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유찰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한 번 더 유찰이 되면 약 오천만 원 조금 안 되는 가격에 진행이 되는데요. 거리가 멀고 그리고 집의 형태도 조립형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사 회째 때 진행이 된다면 삼천사백구십만 원 정도에 진행이 되므로 이때는 조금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땅을 다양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서 경상도와 그리고 위쪽에 충청도 그리고 수도권 지역까지 다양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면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